십이 쪽에
육 번이요.
육 번이요. 음. 자, 십이 쪽에 육 번은 그걸 알고 있냐? 일 차 함수가 얘를 넘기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이렇게 쓰는데, 근데 여기서 있는 앞에 얘가 기울기인데 이 기울기가 뭐랑 같다 그랬는지 기억나요?
어,
뭐 안 나면 안 나다고 하셔도 돼요. <laughs> 강요하는 게 아니야. 기억나냐 안 나냐 그걸 물어본 거야.
음,
네, 기억 잘 안 나요?
네.
얘가 탄젠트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탄젠트에 대해 값이 삼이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럼 삼은 일분의 삼이잖아요.
네.
근데 탄젠트니 지금 밑변분의 높이죠.
네.
그럼 여기에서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일 거예요. 여기까지도 이해될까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와이절편이잖아요.
네.
여기가 육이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길이가 육이죠. 그럼 밑에가 이여야지 삼이 되겠죠.
네. 네.
여기까지도 이해가 될까요?
네.
네. 자, 이렇게 돼야 되는 상황이죠. 자, 그랬는데 여기에서 그럼 얘가 이고 얘가 육이면 sin A니까 피타고라스 하면 요 길이 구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A라, X라고 하면 X는 루트 삼십육 플러스 사가 돼서 루트 사십이 되는 거고, 루트 사십은 이 루트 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sin A의 값은 지금 얘가 이 루트 십이죠.
아, 네.
그럼 sin A는 빗변분의 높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sin A는 밑에다 쓰면 이 루트 십분의 육이 되고요. 근데 약분해야죠? 네, 그러니까 삼이 됐겠죠? 유리화 해야죠? 루트 십을 분자분모에 곱해야 돼요. 그래서 답은 십분의 삼 루트 십. 음. 이렇게 됩니다. 계산할 게 은근히 많죠.
아,
네. 이해가 좀 되실까요?
네.
네. 다른 분들은 이거 알아요? 모르는데 안 본 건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수정아? <laughs> 알아요? 몰라요? 다시 얘기해요?
다시 얘기해요. 자, 우선은 일 차 함수를 식을 y는 삼 엑스 플러스 육으로 만들어 놓고 일 차 함수의 y절편이 영 콤마 육이어서 요 길이가 육인 거 알고, 그 다음에 지금 나타내고 있는 x절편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영 대입하면 x절편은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인 것도 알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식에서 기울기가 삼이란 얘기는 이 기울기랑 같은 게 탄젠트가 기울기랑 같은 말이에요. 그것도 이해가 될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탄젠트 A가 여기잖아요? 그게 밑변분의 높이니까 그게 기울기랑 같은 거죠. 자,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가 기울기고, 그래서 얘가 육이고 얘가 이라는 것까지 알았어요. 그래야지 이분의 육 하면 삼이 되니까 기울기가 삼이어서 요게 혹시 이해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는 거냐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거 피타고라스 해야 되고, 피타고라스를 하면 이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십인 걸 구할 수 있어요. 이게 피타고라스 한 거고. 네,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C였죠. 자, 그래서 다시 sin A를 구하고 싶으니까 이 루트 십분의 육을 계산한 거예요. 이 루트 십분의 육인데 약분해서 루트 십분의 삼인데 유리화해서 십분의 삼 루트 십이 답이에요. 진짜 돼요? 네. 뭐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하셔도 돼요. 괜히 뭐 이해 잘 안 되는데 끄덕일 필요 없어. 어, 그런 거 다 강요하지는 않아요, 저는. 네. 그래야지 저도 반복해서 설명할 수 있으니까 모르면은 꼭 얘기하세요. 어, 몇 페이지에요?
위에 사 번 문제.
위에?
네.
아, 요거, 요거? 자, 요거는 그 삼각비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우선은 먼저 구할 수 있는 건 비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비씨의 길이 몇이에요?
십칠.
네, 그쵸. 피타고라스의 수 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삼각비라는 거는 어, 쉽게 얘기하면 짧은 변과 중간 변과 긴 변의 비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런데 지금 보면은 직각삼각형이 총 세 개가 보이죠.
음.
그럼 그 세 개는 닮음이잖아.
아, 네.
그죠? 그러니까는 이 세 개의 삼각형에 모두 짧은 건과 중간 것과 긴 거의 비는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는 지금 제일 큰 게 팔 대 십오 대 십칠이 보였잖아요? 그럼 이 안에 있는 애들도 전부 다 팔 대 십오 대 십칠인 거야.
이해가 될까요? 그 부분이? 자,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안에다가 팔 대 십오 대 십칠을 써도 되지만 우리는 그냥 그것보다는 각이 같은 데를 찾아서 하, 구하는 게 더 쉽지 않을까 하는 거고, 여기가 x면 여기가 x인 거고, 여기가 y면 닮음이니까 여기가 y인 거거든요. 각이 똑같을 테니까. 그러니까는 얘를 보지 말고 에이비씨의 사인, 코사인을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씨의 사인은 x를 기준으로 마-, 바라보는 게 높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십칠분의 십오가 되는 거고요. 코사인 y는 얘가 높이가 되겠죠? 똑같네요. 그래서 십칠분의 삼십. 네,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이 사 번은 중요라고 나왔잖아요. 그 평가를 보면 객관식으로 그냥 무조건 나오는 문제야. 오 번 안에 한, 한 문제 무조건 이거 나와요. <laughs> 오 번 안에 한 문제는. 감사합니다. 자, <laughs> 네. 뭐 어디 몇 쪽이에요?
십오 쪽에 이십사 번.
십오 쪽에 요거야?
네.
네. 자, 얘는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그냥 어차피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 각도가 정확하게 몇인지 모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각도는 뭐뭐 있다 그랬죠? 내가 계산하고 싶, 할 수 있는 각도?
어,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그쵸, 그것뿐이 없죠. 자, 근데 범위가 몇 도에서 몇 도 사이래요?
영.
그럼 거기에서 알고 있, 알, 생각할 수 있는 각도는 뭐가 있어요? 아, 자, 그럼 삼십 도 넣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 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다 삼십 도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거를 삼십 도라고 생각하는 거지 답을 쓸 때 이걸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냥 이 삼십 도라고 쓰는 이유는 얘가 이 가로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하는 거야. 용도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자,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죠.
네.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근데 상관없죠? 어차피 더하면 양수잖아요.
네.
그러면 그냥 가로 안에 있는 애를 그대로 꺼내죠. 제곱근 기억나요?
네.
이거 진짜 기억나?
네.
어, 자, 그래서 그대로 꺼내면 사인 A 플러스 코사인 A로 꺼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아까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인데 얘가 큰 수인데 음수잖아요. 그러면 그럼 얘는 꺼내면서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데 또 있죠.
네.
또 붙여야죠.
이해되시죠?
네.
네, 그래서 더하시면 이 사인 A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삼십 도라고 생각하고 양수인지 음수인지 구분하는 정도로 하는 거지 식에 포함할 필요도 없는 거죠. 이거는 안 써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 아예. 그래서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하면 된다.
여기 서술형도 푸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일쪽에 칠 번에 삼 번.
십일 쪽에 칠 번에 삼 번만요? 삼 번만 몰라요?
아, 오 번이랑 육 번도요.
네. 아니, 뭐 전체적으로는 좀 아시는 거예요. 좀 비교를 하고 싶으시면은, 어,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게 있어요. 탄젠트는 사십오 도보다 무조건 이게 각도가 사십오 도보다 크거나 구십 도 사이면 그럼 무조건 얘가 제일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얘가 무조건 큰 거죠. 그죠? 자, 얘도 무조건 얘가 큰 거야. 얘가 구십 도여야지 같은 거니까. 네, 구십 도가 일이잖아요. 이거 이해되시죠? 네, 그럼 삼 번 같은 경우에서는 각도가 작은 게 큰 거야. 근데 그 기준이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봐야 돼. 그러니까는 사십오 도보다 지금 사십오 도가 지금 이분의 루트 이거든요. 네, 그걸 기준으로 그거보다 각도가 작으면 코사인은 더 커지는 거고 작아지는 거고. 왜냐면 구, 코사인 구십 도가 빵이니까. 어, 코사인 영 도가 일이고. 이해되실까요? 그게 헷갈리시면 사인은 괜찮은데 코사인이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에 얘기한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인 오십 도라고 바꾸시면 돼요. 코사인, 아, 사인 삼십오라고 바꾸시면 돼요. 아이고. 그럼 얘가 크다는 거는 사인은 그냥 보이잖아요. 큰, 큰, 큰 각도가 큰 건데. 어, 그러니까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비교하시면 되고, 얘도 그러면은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럼 몇 도예요? 아, 몰라요? 얘랑 뭐가 더해서 구십이 되냐가 포인트야.
아, 사십칠.
네. 그러니까는 사십칠이죠. 그럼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죠.
아.
더해서 구십이 되는 거야. 사인 코사인 관계가. 그럼 이해가 좀 될까요? 얘 무조건 얘가 크죠. 탄젠트는 사십오 도 크냐면. 이해되실까요? 음.
그래서 나중에 고등학교 되면은 이것도 이제 그래프를 배우게 될 건데, 지금은 이제 그래프가 안 나와 있고, 혹시 학교에서 가르쳐 주는 경우가 있어, 그래프를 선생님이. 그런데 그 얘기가 지금 제가 설명한 거랑 똑같은 얘기여서, 네, 그거를 좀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프를 나중에 가르쳐 주면. 십사 쪽 십육 번. 네, 요거야. 자, 우선은 탄젠트 십오 도의 값이 뭐냐 그랬는데, 그걸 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이제 길이를 다 알아야죠. 자, 우선 요 길이 몇이에요?
사,
응. 요 길이는요?
이 루트 사.
오케이. 요 길이도 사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얘가 이등변 삼각형으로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는 여기가 십오 도고 여기도 십오 도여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죠.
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예요? 탄젠트 십오 도는 요거분의 요걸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이거 식으로 쓰면은 사 플러스 이 루트 삼분의 이를 쓴 거고, 이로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라고 돼 있겠죠. 이거 유리화 하는 거 할 수 있어요?
네.
뭐 곱하면 되죠?
이 마이너스.
음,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분자 분모에 곱하죠. 자, 그럼 분모가 사 빼기 삼이 되고 분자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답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해돼?
네.
괜찮? 어디가 좀 헷갈렸어요?
길이 구하는 거.
아, 지금 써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우선은 문제 보시면은 특수가 보이면 무조건 길이를 다 표현해야 되니까 표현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이게 십사 번, 이십삼 쪽에 십사 번.
십사 번이요.
대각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근데 평행사변형이라고 나왔죠?
네.
여기 육십 도인 거 알지 않아?
네.
수직으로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네.
그럼 여기가 사겠죠?
네.
여긴 팔이겠죠?
네.
여기 사 루트 삼이죠?
네.
그럼 다시 풀어하면 되잖아.
어? 저기 왜 사 루트 삼이에요?
특수각이라 그랬으니까. 일 대 이 대, 아, 일 대 이 대 루트 삼.
아. 아, 네, 루트 삼이구나, 저거.
왜 뭐가 헷갈렸어?
아, 저거를.
저기가 이라고 생각했나요? <laughs>
저걸 루트 이라고 썼어요.
아, 루트 이라고? 네, 루트 일 대 루트 삼 대 이예요. 그래서 제곱을 하면 사십팔 플러스 육십사니까 더하면 몇이야? 백십이고, 그래서 꺼내면
어, 그러면은 사, 아니, 사 루트
십일? <laughs> 네, 십일은 아닌데.
사 루트 칠이요.
사 루트 칠? 맞아? 십육 곱하기 칠 하면 어, 맞네. 사 루트 칠. 사 번이 답이에요. 음. 이해되셨죠?
네.
자, 이십일. 요거요? 네. 자, 봅시다. 자, 다음은 직사각형 모양에 있고 피큐를 접은 선이고, 그리고 삼이고 오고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오죠. 여기 삼이죠? 여기 사겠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되는 게 각 x의 크기에 대해서 구하는 거야. 선을 이렇게 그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던가 뭐 이쪽에서 그던가. 그러면 여기가 삼이죠? 네, 자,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알아갈 수 있는 게, 여기도 접었으니까 원래 표시하면 여기도 x였을 거 아니에요. 억각이니까 여기도 x죠. 여기도 오죠. 여기도 삼이고 여기도 사겠죠. 그럼 여기가 사겠죠? 그러면 요 길이가 일이겠네. 오케이? 그래서 탄젠트 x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일분의 삼인 거지. 그래서 답은 삼이에요.
위쪽 사 번. 어딨냐? 사 번. 요거요. 다시 얘기를 할게요. 자, 먼저 확인해야 될 건 아까 삼각비에서는 다 B가 일정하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보면 직각삼각형이 세 개가 보이죠? 그 세 개의 B는 그럼 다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삼각비이기 때문에. 자, 닮음이어서 다 똑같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러면은 각도도 다 똑같아야 되잖아요. 닮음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예요. 여기가 Y잖아요. 뾰족한 각이 여기가 Y겠죠. 이건 보이세요? 자, 그러면은 A, B, C만 보시면 돼요. 왜 A, B, C만 보냐면 길이가 에이씨랑 에이비 두 개뿐이 없으니까요. 길이가 기본적으로 두 개 있으면 하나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얘는 몇이어야 돼요?
십칠.
네, 그럼 얘가 십칠인 거 확인을 했죠. 그러면 이 빨간색만 보시고 sin x를 구하는 거예요. X가 쳐다보는 게 높이라 그랬어요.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에요.
아,
그래서 십칠분의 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 코사인 y죠. Y가 쳐다보는 애가 높이고 코사인이니까 똑같죠. 자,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기 x 여기 y 더하면 구십 도 아니었어요? 제가 사인 코사인 관계 똑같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거 더한 게 답이죠. 자, 요거는 넓이 구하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뭘 생각하냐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요 길이랑 요 길이의 비를 지금 물어봤잖아요. 근데 보면 알겠지만 높이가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삼각형 A, B, D의 넓이랑 그 다음에 A, D, C의 넓이를 A, D, C의 넓이의 비가 이 밑변의 길이의 비인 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넓이의 비를 구하면 되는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넓이에서 한 변을 얘를 모르니까 얘를 x라고 두면 되고요. 자, 왼쪽의 넓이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팔 루트 육 곱하기 사인 사십오여서 이분의 루트 이라고 쓰면 되고, 오른쪽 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쓰면 돼요. 자, 어차피 b니까요. 그냥 이걸 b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당연히 x 필요 없죠. 이분의 일도 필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필요 없겠죠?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루트 삼 약분 되겠죠? 네, 그래서 얘가 루트 이가 됐어요. 그럼 여기 이십 남았고, 여기는 얘랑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이니까 십육이죠? 답은 사 대 오예요. 이해가 되실까요?
곧 수업이 시작되오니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수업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어려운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넓이식으로 비교해라. 근데 넓이식을 비교하는 이유가 지금 길이비를 물어봤는데 높이가 똑같으니까 넓이가 같을 거다 라고 생각하고 푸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채점해 봤는데 뭐 없어요?
하나 모르는 게 있어.
네.
십오 쪽에
십오 쪽에
이십이 번.
십오 쪽에 이십이요?
네.
요거요. 자, 얘도 sin x를 가르쳐줬네요. 그죠? sin이니까 x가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도 x지만 어, 여기를 제가 b라고 하면 여기도 x예요. 막꼭지각이니까 지금 얘랑 얘랑 닮음이죠. 그것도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이겠죠? 그래야지 정면이 높이니까 삼분의 루트 이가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에이씨 구할 수 있네요. 에이씨 대 지금 육은 지금 나타낸 거 삼 대 루트 이인 거예요. 그래서 루트 이 에이씨가 십팔이니까 네, 루트 이가 내려가면 네, 그러면 에이씨는 루트 이분의 십팔이어서 이분의 십팔 루트 이니까 구 루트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요 길이가 구 루트 이가 됐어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도 확인할 수 있네요. 여기도 육이겠죠. 근데 얘를 보면 또 얘가 높이고 사인 얘를 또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근데 누가 봐도 삼이랑 보니까 두 배 아니에요? 네, 요 길이가 나오겠죠.
네.
얘한테 곱하기, 어, 잠시만요.
네.
네, 얘한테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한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얘는. 그러니까 에이디의 길이가 지금 십일 루트 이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가 육이고 얘가 이 루트니까 이거 피타고라스 하면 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 디이는 삼십육 빼기 팔이어서 루트 이십팔인데 얘는 이 루트 칠이죠. 여기가 이 루트 칠이 됐어요. 자, 이제 탄젠트 구해야 돼요. 네, 십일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칠이 된 거죠. 유리화 해야죠. 루트 이를 양쪽에 곱하면, 네, 그러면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이 루트 십사가 되고 약분하니까 답은 십일분의 루트 십사. 이게 답이 돼요. 네, 서영이.
다 했어.
네, 자, 얘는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면 네가 선을 어떻게 그을 거냐. 네, 요거에 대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선을 긋는다는 얘기는 직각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각도가 있는 이렇게 그어야죠. 그럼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게 보여야 돼요. B가. 그러니까 루트 이로 나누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사 루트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사 루트 삼이죠? 그럼 자동적으로 여기는 삼 루트 삼이겠죠. 칠 루트 삼에서 뺀 거니까. 그럼 그냥 이거 피타고라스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보면 알겠지만 얘도 삼, 사, 오의 비거든요. 답은 오 루트 삼이죠. 삼 루트 삼, 사 루트 삼이니까 자동적으로 얘는 오 루트 삼이죠. 삼, 사, 오에 비해 곱하기 루트 삼을 한 거니까요. 네, 그래서 계산 안 해봐도 확인할 수 있어요.